아, 쏜다. 쏜다. 이제 피한다. 이제 피한다. 이제 피한다. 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쏴라. 오! 오, 지금 총알 피하고 있어. 오, 쏜다! 피했다! 오!
오!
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five 모드 탐방. 오늘의 모드는요, 진짜 어마어마한 모드입니다. 특히 이 모드 만든 제작자가 아이언맨 그리고 헐크 모드를 만든 어, 줄리오 엔아이비 제작자입니다. 이 친구 정말 대단하죠. 이 친구가 만든 게 또 와치독스도 있고 메테오 모드도 있고 다 엄청 고퀄 모드만 만들었는데, 이번에 나온 모드는 바로 시간을 멈추는 모드입니다.
어허.
시간을 조종하는 모드. 저번에 한번 했었죠. 시간을 되돌리는 어? 모드. 근데 이거는 이거는 다른 건 다 느려지는데 나만 빨라져.
어, 이거
오, 클라너.
오.
여자친구 시간을 달려서인가요?
그렇지.
야, 시간을 달려.
오, 이거 진짜 좋다, 이거.
그거지. 나만 시간을 달릴 수가 있어요.
야, 개쩌네.
클라너, 클라너.
이게 이게 응용하는 게 엄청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야.
시간을 달려서
이게 엄청 꿀 모드일 수 있습니다. 슈퍼핫은 나도 느려지고 적도 느려지잖아요? 하지만 이 모드는 나는 그대로인데 나머지가 다 느려집니다.
오.
이야.
능력자네.
능력자죠.
능력자.
시간을 달리는 자.
네, 아, 이 모드 설치하신 다음에요, 컨트롤 N 버튼 누르시면은 항상 엔아이비 모드 메뉴가 뜨죠. 네, 이 친구의 독자적인 모드 메뉴입니다. 이제 Quantum Break, 어, 이게 바로 이 모드의 정식 명칭인데, 네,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어, 됩니다.
패드는 없나요?
해도 돼요. 근데 컨트롤 N은 무조건 이 모드 메뉴 어, 불러오는 키기 때문에 네, 키보드는 쓰셔야 됩니다. 컨트롤 N 할 때는. 자, 이제 됐어요. 이 모드는요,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딱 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바로 이거요. 바로 오른쪽 키. 패드에서는 이 방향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어, 이 모드가 켜지고요. 그리고 키보드에서는 T. 자, 보이시죠? 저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느려집니다. 이걸로 어떤 걸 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캐릭이 부들부들 떨죠?
음, 글쎄요. 그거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자, 이게 어느, 어느 게 되는지 보죠.
스쿼드 빡세.
자, grenade launcher를 쏘고, 일단 쏘고, 쏘고, 달려갑니다. 왜, 왜 이래? <laughs> 왜 이상하게 달려가? <laughs>
<laughs>
그래, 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요. 자, 다시 grenade launcher를 쏘고 달려갑니다. 그러면 지금 grenade launcher 탄알이 날아가는 게 지금 보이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날아가, 이런 궤도로 날아간다는 걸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보이죠, 지금?
이거 뭐, 이거 뭐 스펀지인가요?
눈앞에? 네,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그리고 폭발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오,
오, 알피지도 가능하겠죠?
대, 대박.
자, 알피지 쏘고 달려갑니다.
오.
알피지가 알피지 탄이 옆에서 달려가고 알피지 탄이 날아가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죠? 맞, 맞고 난 다음에 임팩트가 이렇게. 와,
와, 슈퍼히어로 된 것 같아.
개쩐다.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아, 이 모드 쩌는데? 생각보다 대단한데? 폭주도 되는지 보자. 되네요. 겁나 시끄럽다. <laughs> 겁나 시끄럽다.
<laughs>
거의 뭐 압력밥솥. Railgun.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레일건 너무 빨라가지고 안 되는구나. 자, 이 모드는 어, 차량에 타 있을 때 그 물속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몇 개의 던지는 것들하고 던지는 그 수류탄, 투척 무기들은 어, 적용이 또 안 된다고 하네요, 몇 개는.
아, 아까.
그리고 근접 공격 무기들도 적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아직은. 이게 베타 버전이라 좀 불완전하대요. 하지만 요 정도 수류탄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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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영화 보는 것 같다. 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모드를?
우와. 날아가는 시체도 발로 찰 수 있네요.
어, 그러니까요.
와, 쩐다. 와,
와, 진짜 쩐다.
멈춰있네. 우와.
장난, 장난 아닌데?
거의 뭐 아이스 포인트. 야.
와.
이거 꼭 게임 속에, 게임 속에서 내가 들어가가지고 구경하는 것 같아.
예, 그니까. 때릴 수 있어.
이거 뭐 가상현실 체험인가요?
우와! 우와! 우와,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환상의 날개. <laughs> 날아가는도, 어, 이거는 총은 적용이 안 되네요. 오, 쟤 뭐야? 쟤 중력이 없어졌어? 쟤 중력이 없어졌어. 어? 이게 가능하네요. 아, 이게 mod가 적용이 된 상태에서 때리니까 애가 중력이 없어져 버렸네.
이거 뭐 철권인가요?
<laughs> 자, 이거 쏘고 달려가서 달려가서 내가 죽방을 죽방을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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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컨, 그치, 철컨 태 <laughs> 철컨 무한 콤보.
맞아, 무한콤보.
저거 뭐죠? 손에 통판가요?
<laughs> 쟤 날라 이제 날아간 상태에서 샷건
<laughs> 전타.
쩐다 쩐다. 저기 붙었어.
<laughs>
와. 자, 끄고요.
날라가네. 스턴트맨인가?
점착 폭탄 가능한지 보자. 우와.
오.
왔다, 진짜 기차 느려지게 갖고 진짜 흠씬 두들겨 패야지. 오케이.
골, 골, 골프 최고고.
왔다. 야, 야, 기차 된다, 기차 된다, 기차 된다.
오!
오!
들어와.
이씨! 도로 와, 도로 와. 방망이. 빡! 이씨!
<laughs> 세다. 강하다.
에! 야!
스물네 시간의 기다림.
야! 야! 죽어! 알피지, 알피지. 빨리 앞으로 가서 아, 기차를 앞지를 수 있네. 좋다.
와, 그럼 그만큼 빠르다는 거잖아.
으, 으, 죄송.
그렇다.
오호호 오. 야, 이게 이게 기차한테 부딪히려는 순간에 피해버릴 수 있네.
오.
와, 어떻게 된 거지? 아, 아, 뭐 자꾸 튕겨내.
결계인가?
약간 움직임이 느려진 것 같아. 트레버가 약간 나무늘보 된 것 같은데 Mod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자, 이거 위에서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줘서.
여기 소개팅 어플인가요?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앉아?
면회 온 거 아닌가요, 면회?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laughs>
죽어!
자, 이렇게 하고 탈출.
야, 안 나가!
개멋있다. 개간지다.
와.
다음 고속도로. 고속도로 한, 한가운데서 멋있는 거 연출해보죠. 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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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laughs>
뭐야, 왜 안 맞아?
또또또또또또또. 어?
어? 아, 쌩까는데?
피했네.
뚱!
또또또또또또또또.
아, 어, 뭐야, 이 여자 뭐야? 나를 치려는 건가? 이, 이 자식이.
어, 불났어. 어. 와, 저거 멋있다. 와.
어.
저거 멋있다. 와.
<laughs> 진철이 터진 차량 문 닫아주고 있어.
<laughs> 어, 뭐야, 갑자기 빨라졌어.
오, 뭐야?
어, 어, 안 돼, 안 돼, 죽어, 죽어. 아! 아! 어, 뭐야, 죽는 것도 왜 느리게 죽지?
탱크포 피할 수 있을까요?
아, 탱크.
와, 탱크포를.
탱크포. 그렇네, 탱크포를 한번 볼 수 있겠지, 저번처럼?
혼자서 캐치볼이요.
이거 그 군사기지가 군사기지 가서 전투기 빼오기 쉽겠네요.
캐치볼. 어, 그렇죠. 일단 탱크포 한번 보자. 탱크포 보, 보이겠지, 저번처럼? 근데 탱크포 봤던 모드가 어떤 모드였지?
멋있겠다. 슈퍼 핫이요.
슈퍼핫.
아, 슈퍼핫 모드. 근데 이게 슈퍼핫은, 슈퍼핫은 내가 움직이면 사람들도 같이 움직이는데, 이건 이제 내가 움직여도 사람들은 멈춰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피할 수 있죠.
그치.
매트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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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릭스.
그치. 피할 수 있지. 매트릭스, 매트릭스.
그리고 늘 우리 괴롭혔던 퓨마도 이제 손으로 때려잡을 수 있죠.
아, 퓨마. 그만, 그만 괴롭힙시다.
정기 구현.
퓨마 불쌍합니다, 이제.
<laughs>
어, 퓨마가 우리 괴롭힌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요, 이제 쌍방 과실이죠.
<laughs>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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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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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쏠 것 같아. 쏜다, 쏜다, 쏜다. 이제 피한다, 이제 피한다, 이제 피한다. 나 이제 움직일 수 있어. 쏴라!
오! 오, 지금 총알 피하고 있어. 오, 쏜다! 피했다! 오!
오!
오! 이거지! 그렇지! 한 번 더! 쏴라. 야, 제가 쏘기 전에, 어, 쟤 쐈다. 쟤 쐈는데, 쏘기 전에 얘를 뽑아버리면 되겠네. 이야, 개 좋다, 이거. 이 개 좋다. 쓱 갖고. 아, 이거네! 이런 걸 했어야 됐어. 그렇지, 쓱 하고 뒤로 갖고, 암살!
야.
오! 이것이 슈퍼히어로.
거의 뭐 사스케, 야.
야, 그렇지. 얘네 뒤에 쓱 갖고, 암살! 와! 개간지. 간디 폭발.
<laughs>
위로 올라가서 쌩 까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뿌락치 뿌락치. 와, 진짜 이게 이거지. 이런 걸 했어야 됐어. 뭐지? 갑자기 캐릭터 느려졌다? 죽었나?
올라갈 때만 느려지는 것 같은데요?
아, 올라갈 때, 아, 그렇네. 이게 올라갈 때 느려지는구나.
네네네.
음. 자, 지금 저 오는 군토나 아, 안에 있는 사람들 내리기 전에 내가 뺏어버려야겠다. 어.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 이게 차량에 타려고 하면 다시 이게 풀리네, 모드가. 그럼 죽여야지.
그 모드 차량에서는 적용 안 된다고 했었잖아.
네네네네. 와, 개멋있어, 개멋있어! 야!
와, 넌 이미 죽어있다, 와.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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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찡. 슬 걸어가서, 야, 엄폐하고 있는데 슥 갖고 뒤에서 대가리. 이야, <laughs> 이거지. 슥 걸어서 지금 간지. 잠깐만, 왼팔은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거야?
<laughs>
어, 얘는 뭐지? 야, 얘는 타겟팅 오지는데?
잠깐만.
야, <laughs> 얘 아이 컨택 지린다, 얘.
오.
뒤를 안 보여줘.
어, 능력자다.
뚱. 개멋있다. 개멋있다. 야, 이미 죽었어. 어, 야, 뭔데, 얘. 얘 스텝 왜 이렇게 좋은데? 늦었어, 임마. <laughs> 뭐야, 걷는 거 왜 이래?
야! 와, 이거 다른 게임에서 그 능력 쓰는 것 같아. 와, <laughs> 재밌다. 야, 아, 이렇게 활용도가 아주 넘치는, 네, 그런 모드. 여러분도 직접 해보세요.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